어... 일단 한 번 더 해보고 꺼지면 따로 문의를 해봐서 복구되나 한번 보고, 통화는 이거 핸드폰으로 직접 해서 그거 해야겠다. 녹화를 해야겠다. <laughs> 아니, 이게 지금 피씨로 하고 있는데 피씨 연동이 조금 오류가 있는지 모르겠거든요. 근데 모바일을 직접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하는 법은 잘 모르겠어요. 모바일을 이제 피씨 화면으로 바꿔서 하는 법이 있나? 잘 모르겠다. 무튼 알아보도록 할게요. 어... 아니, 나는 젠씨의 연기를 <laughs> 듣고 싶었을 뿐인데 왜 그러세요? 얘 튕길 것 같아. 어, 된다! 그렇게 열 개를 날렸다. 그렇게 열 개를 날렸다. 네, 다섯 개. 아, 저 다섯 개 아깝다.
안녕하세요. 배우 젠의 음성사서함입니다. 지금은 운동하고 있거나 연습 중이랍니다. 더 멋진 모습 기대해주세요.
음.
나에게 할 말 있으시면 삐 소리 후에 말하면 되는 거 알죠?
아, 그렇게 열 개를 날렸다. <laughs> 그렇게 열 개를 날렸다. 뭐야.
안녕하세요. 배우 젠의 음성사서함입니다.
오케이. 유성이. 유성이 아마 게임하고 있지 않을까? <laughs> 지금 뭐 시간이 늦었긴 하지. 아니, 지금 이 시간에 운동을 하고 있단 말이야? 지금 밤 열한 시 오십사 분인데? 열두 시가 돼가는데? 너무 늦게까지 운동하는 거 아니야? 뭐 유성이한테도 한번 해보고 <laughs> 음성사서 걸리면 다음날에 해보도록 하죠. 이게 플레이를 조금...
여보세요? 아까 전화 안 받으셔서 바쁘신가 했어요. 있잖아요. 오늘은 머리가 복잡해서 그런지 게임에 집중이 잘 안 돼요.
아, 아까 열심히 하던데.
시간 괜찮으면 내 얘기 좀 들어줄 수 있어요?
그럼 물론이죠.
고마워요. 사실은 같은 멤버라서 이런 말 하고 싶진 않았는데 V형 말이에요. 갈수록 말도 없어지고 비밀도 많은 것 같아요. 지금 모습만 봐선 잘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V형도 활발하고 말도 많았거든요. 수다쟁이까지는 아니었어도 자기 감정 표현은 곧잘 했었어요. 그런데 누나가 저렇게 된 이후로 점점 말수가 없어지더니 저렇게. 전 형을 생각해서 기다렸거든요. 형도 힘들 테니까 시간이 지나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줄 거라고 생각했고요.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. 형은 그날 이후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. 알에프에이에도 별로 신경 쓰는 것 같지도 않고.
그럴 리가. 표현을 안 하는 것 뿐이겠지. 설마요. 생각할 게 많아서 그런, 그렇지. 신경 많이 쓰고 있을 거예요. 유성씨 힘내요. 저라도 더 분발할게요. 야, 어떻게 해줘야 되냐? <laughs> 아, 이거 정말, 아, 정말 저렇게, 아, 말하면 난, 으, 어, 판단장애, 으, 어. 설마요. 생각할 게 많아서 그렇지. 신경 많이 쓰고 있을 거예요.
그럴까요? 전 정말 잘 모르겠어요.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른다고요. 뒤에서 뭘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지만 자기 혼자만 알고 있으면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. 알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고집스럽게 입 꾹 다물고 있는 이유를 아직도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번에 파티를 열게 된 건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해야겠죠. 형도 다시 바뀌면 좋겠는데 저도 열심히 노력해서 도울게요. 잘하는 건 게임밖에 없지만 그래도 분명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을 거예요. 잡일이라도 좋으니까 필요한 게 생기면 꼭 불러주세요. 그런 건 알에프에이에서 제일 잘하거든요. <laughs> 오늘 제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요. 얘기하니까 좀 홀가분해진 것 같아요. 아, 아, 미안해요. 좀 자야겠어요. 눈 감고 꿈나라에서 만나는 거예요. 알았죠? 그럼 꿈에서 봐요.
너무 녹는다. <laughs> 너무 녹는다. 좋다. 한 번 더 들어보길 잘했다. 지금 모래시계가 <laughs> 얼마 안 남았다. <laughs> 모래시계 얼마 안 남았어. 아, 전화하면 바로 받아야 될 것 같은데. 제가 이거 바로 받아도 모래시계 드나? <laughs> 모르겠는걸. 일단 오늘 얻은 사진은 오, 이거 하나 얻었죠? 잠깐만. 이거랑 이거랑 인상이 너무 다르지 않아? <laughs> 이거 눈이 너무 처져 있는데? 이거에 비해서 옆모습이라 그런가? 어, 그리고 이 망가진 오므라이스. 모양은 중요하지 않아. 중요한 건 맛이야. 맛만 있으면 돼. 배에 들어가면 다 똑같은걸? 너무, 어, 사, 상심하지 마. 부이. 어, 언제 봐도 이뻐. 어, 뭐야. 아, 아, 이런 식으로 이게 채워지는 거구나, 여기에선. 그렇군. 뭐, 유성이 귀엽네요. 이건 아직 없어. 게스트. 뭐, 메일이 온 건 아직 없는데? 음, 새로운 채팅방? 에? 젠에게 어울리는 여자? 뭐야. 나, 나 슬슬 종료하려고 했는데 마무리하고. <laughs> 뭐야. 아, 열두 시가 바로 돼서 열렸구나. 어제는 안 열리더니. 젠에게 어울리는 여자. 여기 항상 첫 마디가 나네. <laughs> 젠씨 늦게까지 끼어 있으시네요. 칠공칠 씨 밤늦게 뭐해요? 어, 뭐야 이거? 분기점이야? <laughs> 누굴 선택해야 돼? 밤늦게 뭐해요? 잠깐만, 근데 칠공칠은 딥스토리 아니었냐? 젠씨 늦게까지 끼어 있으시네요. 뭐 대본 연습하는 거 아닐까? 일단 젠한테 연락이 왔으니까 칠공칠은 아직 대화를 한 적이 없어서 젠씨한테 머리 식히려고 들어왔어. <laughs> 팬이잖아. 같은 멤버로서 신경 써주는 거지. 똑똑한 대기업 이사 <laughs> 비서분께서 내 팬이실 리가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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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팬인데. 티를 팍팍 내는 것 같은데? 정작 본인들은 부정하는 이 만화 같은 상황. 흐흐흐. 팬 맞는 것 같은데요? 연애의 감정 품고 있는 것 같던데. 아니, 오해를 쌓으면 어떡해.
그런가? 에이, 아니겠지. 에스씨는 내 팬 아니야? 아니, 나는, 나는 팬이 아니야. <laughs> 땀땀. 팬이에요. 하하하하. 팬, 팬이에요. 역시! 기분 좋다! 오, 모래시계? 그런 게 아니라 <laughs> 내가 매력이 있긴 해도 <laughs> 엘리트 타입은 아니라서. 에스씨, 질문 하나만 해도 될까요? 저한테는 어떤 여자가 어울리는 것 같아, 어, 같나요? 일단 너가 괴롭히는 입장이다 보니까 너도 한번 당해봐. <laughs> 음, 재치와 창의력이 넘치는 외계인? 잘 모르겠어요. 키키키키키. 왜 웃어? 왜 쪼개? <laughs> 응, 안 생겨? 이거야? <laughs> 재밌네. 외계인. 잘 어울릴 듯. 너한테 이 여자라. 안경 끼고 이상한 언어로 말하는 여자가 잘 어울릴 듯. 에스씨, 난 어떤 여자가 어울리는 것 같아? 용감한딩. <laughs> 센스 있는 여자, 순종적인 여자, 외모 지상주의 여자. 음, 센스 있는 여자. 그래서, 아니, 그래, 센스가 중요하단 말씀이야. 내 취향 잘하는데? <laughs> 외모 지상주의 여자는 형을 무조건 좋아하긴 할 거라는 거. 기분 좀 나쁜데. 난 얼굴밖에 볼 게 없냐? 인정하셈. 외모 지상주의 덕분에 형이 먹고 살잖아. 유튜브 조회수는 형 얼굴 때문에 <laughs> 많은 거야. <laughs> 너무해. 직구야. <laughs> 얼굴 덕이 크긴 함. 하지만 실력이 없었다면 잘생긴 얼굴은 오히려 해가 되었을 수도 있어요. 음. 맞아, 실력이 없었으면은 인기도 없었겠지. 얼굴만 잘생긴다고 인기를 저렇게 끌어모을 수는 없으니까. 그렇지! 역시 에스씨밖에 없다니까!
네, 네.
<laughs> 틀린 말은 아니다. 형은 곧 연예인이나 티비 스타가 될 것 같긴 함. 방송하긴 한데 그게 정말 내가 바라는 길인지 모르겠다. 난 평범한 뮤지컬 배우가 더 마음 편해. 아, 그냥 배우가 아니라 뮤지컬 배우구나. 어. 이번에 뮤지컬로 해보자는 건 줄 알았어. 그러니까 이번에 처음으로. 그냥 아예 뮤지컬 배우구나. 무슨 심정인지 알 것 같아요. 성공하면 더 좋지 않아요? 알 것 같아요.
에스씨도 주위에 음, 명예. 아니, 무조건 성공한다고 좋다는 법은 없으니까. 그리고 쟤는 평범한 게 좋대잖아. <clears throat> 칠공칠 씨가 어떻게 도와줬는데요? 브이씨가 어떻게 도와줬는데요? 음... 아니 아니 아니. 음... 브이씨가 어떻게 도와줬는데요? 그건 말이야, 내가 무명일 때 내 재능을 알아줬어. 아, 리카구나. 무슨 대화만 하면 다 리카가 등장하네. <laughs> 그 녀석 도움은 별로 받고 싶지 않아. 으으. 주민씨랑 사이가 안 좋아요? 젠씨, 설마 주민씨 질투? <laughs> 음, 뭘 선택해줘야 되냐, 이거. 이게, 이게 나는 공략법을 안 보고 그냥 하는 것 같다 보니까 주민씨랑 사이가 안 좋나요? 라고 하면은 <laughs> 아니, 질투해도 하! 그럴 리가 없잖아! <laughs> 순순히 응 질투해 이럴 리가 없잖아. 뭐지? 둘 다 애매한데. 사이가 안 좋아요? 오, 맞췄다. 그냥 그 녀석이 마음에 안 들어. 어, 뭐야, 이유가 없어? 돈으로 해결하려고 한다고? 부잣집은 원래 그래. 그만 일하러 가야겠다. 이 늦은 시간에? 이응 이응. 아무튼 형 신작 축하 축하. 그래 수고해. 나도 자야겠다. 잘 자요 젠씨. 일 화이팅 하세요 세븐씨. 아니 그냥 야 둘 다 선택지 없어? 둘 다 안녕히 주무세요라던가 이런 거 없어? <laughs> 왜 한 명한테만 인사를 하는 거야? 잘 자요 젠씨. 좋은 꿈 꿔 에스씨. 오, 오 모래시계 하나 받았다. 아, 이런 식으로도 얻는구나. 호감도를 잘 쌓아야 하나 얻... 네. 세상에. 그리고 오십 개 필요해? 아니 오십 개래. 삼십 개 필요해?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현질을 하라는 거네, 대놓고. <laughs> 현질을 하라는 거네. 하나 읽을 때마다 구포가 오르네. 선택지 이거 호감도 상관없이. 일단 하트 많이 얻었다. 의외의 수확인걸?
통화는 온 게 없고, 메시지 온 거 없고. 네. <clears throat> 슬슬 게임을 어떻게 해가는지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아. 이건 대체 뭐지? 이메일, Inbox. 이메일은 언제 오는 거지? 음, 게스트. 게스트는 이메일을 확인한 다음에 생기는 것 같고, 어... 아직은 이쪽은 할 게 없는 것 같구나. 어, 그렇군. 전화는, 아, 이 화살표가 내가 받고, 안- 그, 이게 오고 그런 거구나. 그렇군. 어, 재밌는데? 뭐야, 이건 또. 도복 입은 젠씨를 본다면 야간 업무 스트레스가 모두 날아가겠지? 도복? <laughs> 웬 도복? 웬 도복이야? 웬 도복? 뜬금없이. 음. 네, 무튼, 어, 뭐야, 며칠차까지 했어? 삼 일차. 삼 일차까지 했네요. 아, 딱 이 일차까지만 하려고 했는데. <laughs> 이게 삼 일차까지 와버렸네. 시간이 내가 열 시부터 열한 시 정도부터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금방금방 가네. 나는 채팅 짧게 짧게 하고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은근히 시간을 잡아먹는 게임이네요. 어, 그렇구나. 약간 이 게임은 통화를 받고 그런, 그런 맛으로 하는 그런 것 같아. 약간 하트 보일 때마다 뭔가 기분이 좋아. <laughs> 그리고 아까 뭔가 하트 막 빵빵 터지는 그, 그거 하나 보고, 어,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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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터졌어! <laughs> 이거 보고 뭔가 되게 뭔가 기분이 많이 좋았어. 네, 게임 할만하네요. 일단 이게 약간 아직 공략, 공략이 그 선택지를 어떤 <laughs> 식으로 해줘야 될지는 감이 안 잡히는데 제가 이런 류 게임을 잘 안 해봤거든요. 제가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연애시뮬레이션 게임엔 별로 관심이 없다고 해야 되나? 좀 오글주의를 별로 안 <laughs> 좋아해서 약간 좀 잔혹성이 섞여있는 그런 걸 하다 보니까 좀 오글거려도 덜 오글거렸는데 이런 완전 그냥 달콤 쌉쌀한 이런 것만 있는 거는 잘 안 해봤거든요.
네, 어쨌든 오늘 플레이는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날에 찾아뵙도록 할게요. 이게 <laughs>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지 모르겠어. 일단 오늘은 제니랑 제대로 한 것 같은데 그 문제는 <laughs> 제니랑 통화를 못 해봤어. <laughs> 목소리 듣는 건 좋은데, 그리고 내 모래시계 다섯 개 날렸다고. <laughs> 원래 같으면 이십 몇 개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? 한번 문의 넣어봐야겠다. <laughs> 예, 어쨌든 여기까지 할게요.